예, 안녕하십니까. 황교안 대표님 특별보좌관이자 그 전략위원장을 맡고 있는 한성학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가 확정이 됐습니까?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민주당은 슬그머니 내란죄를 초기에 빼기도 했죠. 그럼 내란죄가 성립될 수 없는 상황에서 내란 선전 선동죄는 성립될 수 있습니까? 성립될 수 없습니다. 논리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당시에 12.3 계엄 때 공직자였습니까? 아니면 어떤 권력이 있는 권력자였습니까? 아닙니다. 일반인 여러분과 같은 일반인이었습니다. 일반인이 SNS를 통해서 자신의 의견을 낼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움직이는 떠받치는 근간입니다. 개인들이 표현의 자유를 가져야 자유민주주의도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도 안 되고 논리적인 근거도 빈약한 것을 가지고 이제 며칠째 경찰이 이곳을 왔다 갔다 하고 마치 금방이라도 들이닥칠 것처럼 버스도 왔다 갔다 하고 경찰들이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 지금 자유와혁신 당원들 그리고 또 일반 시민들께서 여기 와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3, 4일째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황교안 대표님의 집 앞에는 아직 자유와 혁신의 일원들과 자유시민들이 이곳을 지키고 있지만 지금 TV를 보시고 계시는 분들, 유튜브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이 지금도 아직도 움직이지 않고 계시는 분들 계신데 지금 여러분들 오늘 일을 간과하고 내일이 아니니까 무시하신다면 내일은 여러분들의 집 앞에 경찰들이 갈 것입니다. 오늘 내가 가볍게 이긴 내 자유가 내일은 속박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뭐 근거는 없습니다만은 황교안 대표를 이렇게 며칠째 묶어두는 것이 에이펙 기간 동안에 트럼프 대통령이나 혹은 그 측근 인사들을 만나는 것을 막기 위한 어떤 수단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까지 의심이 됩니다. 근거 없는 얘기지만 요즘에는 근거 없는 얘기도 너무 상황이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되네요. 자유와 혁신은 이 상황이 해결되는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